본인한테 좋은 문서와 좋은 사람들이 우르르 쏟아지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제가 요 소띠분도 같이 끼워넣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백두만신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이 이제 선생님이랑 뭐 각각 띠별 운세를 알아보다 보면은 그 띠분들의 각각의 또 뭐 강하게 들어오는 운들이 또 있잖아요.
네. 음.
근데 이 세 가지 복이 한 번에 좀 물, 몰려 들어온 띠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 여쭤볼까 하는데, 왜 문서운이 있고 귀인운이 있고 또 사업을 간절히 바라시는 사업운이 있으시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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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세 가지 복이 하반기에 한 번에 밀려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실까요?
있죠. 어. 근데 예를 들어서 문서라고 해도 우리가 뭐 어디 뭐 취업이라든가 사는 것만이 아니라 문서 쪽으로 해결해 나는 거, 좋은 문서, 나한테 유리한 문서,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귀인이라고 하면 누가 나를 뭐 끌어올려주는 사람이 됐든 나한테 내가 힘들 때 뭐도 해봐 라고 조언을 해주는 그런 사람도 귀인이 될 수 있고, 또 만약에 음 뭐 새로운 만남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귀인이 될 수 있겠고, 또 만약에 뭐 진짜 손님이 없었는데 갑자기 손님이 막 와도 그것 또한 귀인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사람들로 인한 좋은 일, 제가 이제 이렇게 맥락을 짚어드리고 싶고, 또 하나는 이 사업이라고 하면 그동안 뭐 답답해요, 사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, 맞는 게 좋을까요, 뭐 있다 보면 좋아지나요, 아니면 또 다른 사업에 도전을 할까요, 누가 나한테 계약을 할까요, 창업을 할까요, 지금 하는 일이 더 잘 될까요?
네.
자, 요걸 제가 사업이라는 요 테두리로 이렇게 다 묶어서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설명을 해드리면 훨씬 좋을 거기 때문에, 왜냐면 사람들이 한 직업군만 있는 게 아니고 한 사람만 맨날 보고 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이동 변동, 지금은 답답하지만 분명히 더 좋은 일이 있어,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띠는 분명히 있습니다.
어, 네네네. 그렇죠. 네.
유독 다른 띠도 있지만 이분들이 아마 분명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, 뭐 이분들이 속해 계신다면 그래도 아이고 그래도 위안이 되셨나요?
네. 그렇죠, 그렇죠.
아니라고 해도 아니어도 또 요 뭐 요번 하반기 지나고 또 내년이 있잖아요.
음.
그래도 또 올 상반기는 또 본인도 좋았잖아요. 이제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첫 번째는 자, 돼지띠입니다.
어, 돼지띠.
아, 예. 이분들 뭘 하든지 답답하고 뭐 안 팔리고 안 사지고 취업이 안 되고, 만약에 뭐 어떤 뭐 승진이라든가 뭐 집을 사거나 계약을 하거나 답답하셨다, 도장이 꽝 하고 찍힐 거기 때문에 저는 돼지띠 요 띠 하나 짚어드리고 싶고요.
네.
그리고 또 한 띠는 제가 요 닭띠분, 요 닭띠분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결혼이라든가 자식이라든가 새로운 인연이라든가 사람 때문에 내가 직장 생활이 힘들었어.
닭띠.
그러면 아마 갑자기 사람 복이, 인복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누가 갑자기 땅 하고 나타나지 않아도 아마 사람이 어떤 바뀌는 요런 주기가 있을 건데 아마 다 좋은 사람들로 짜여지는 그런 형태여서 제가 귀인, 그러면 이분들이 직업이 됐든 뭐 문서가 됐든 사업이 됐든 어차피 다 잘 풀리게 돼 있으시고요.
유독 이 닭띠분들이 추진력이 좀 있으셔서 올해는 사업이라든가 새로운 거를 만약에 내가 영업을 한다. 근데 내가 이상하게 자꾸 계약을 잘하고 내가 뭔가가 승인을 잘 받아내고 허가를 잘 받아내고 이상하게 나하고 자꾸 저 사람들이 한편을 하재. 그래서 이분이 직장에서도 좋고 개인 사업적으로도 좋기 때문에 저는 사업 제가 요것도 닭띠도 아마 포함일 것이다.
어, 네네.
요렇게 짚고 싶고요. 또 한 띠는 이제 범띠.
범띠.
요분들이 아마 일적으로는 바쁘신데 돈이 조금 덜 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동안 깔아놨던 게 주위 사람이라든가 이분들이 이 관리를 조금 철저히 하는 분들이 계세요.
음, 음, 음,
손님 관리가 됐든 내가 나중에 이 사람하고 인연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, 그래도 내가 마음에는 안, 들, 안 들지만 나한테 딱히 못한 것도 없어.
네. 음, 네.
어떤 요런 생각이 마인드가 이분들이 조금 결이 좀 특이하기도 하시는데, 그래서 이분들이 아마 사업적으로 사람 관계가 됐든 그러다 보면 내 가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분명히 아마 또 좋은 일이 생기실 거고, 그래서 저는 아마 문서, 귀인, 사업 이게 아마 본인이 뭔가 흐름이 좀 좋아지실 거예요.
음, 네.
분명히 뭔가 하나가 또 기다려요. 자, 요분들이 저는 범띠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또 한 띠는 이제 그래서 네 개가 되는 거예요.
네.
이 마지막으로 소띠분들.
음,
또 한 변의 변동이 있고 뭔가 옮겼는데도 답답하고 뭔가가 그랬어. 근데 직장 생활을 해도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. 근데 누군가가 나를 잡아줄 수도 있고 있다 보니까 내가 갑자기 오 뭐지 쟤?
네.
자꾸 사람들이 예의주시해서 보기도 하고, 일적으로 이분들이 사업이 됐든 어떤 특정 직업군에 계시든 직장 생활을 하든지 간에 이분들이 올해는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을 거기 때문에, 그러면 어떻게 보면 뭐 사업복도 좋고 귀인의 복도 다 들어있고 왼수도 내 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소띠 괜찮아요.
음, 네.
만약에 이사, 이사라든가 뭐 갑자기 누군가가 뭐 부모가 내가 너 줄게, 너한테 내가 이거 하라고 해줄게, 그런 것도 이분들이 미뤄졌던 거라면 올해는 본인한테 좋은 문서와 좋은 사람들이 우르르 쏟아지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제가 요 소띠분도 같이 끼워놓고 싶습니다.
네.
네.
아, 좋습니다. 요 띠분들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하반기에 요런 들어오고 있는 좋은 강한 운들을 받으셔가지고 또 하반기에 승승장구 하시기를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예. 어, 닭띠분들, 또 돼지띠분들, 범띠분들, 소띠분들, 요분들이 음, 제가 또 왜 뭐 물론 손님에 제가 보니까 통계라는 것도 있고 이 해와 요 띠들의 궁합이나 조합이 어떻겠다 요런 것도 있지만 삼재도 어떻게 보면 어, 삼재인데 돼지띠는 넣네.
그쵸, 그쵸.
어, 나는 무슨 띠인데 원래 이 뱀띠하고 합이 잘 맞는다 그랬는데 요렇게만 볼 것 같으면은요, 다른 띠들은 그 띠하고 합이 안 맞으면 다 죽어야 되고 어, 삼재도 다 <laughs> 죽어야 하는데 유독 저는 아마 요띠분들이 올해는 많이 움직이고 더 노력을 할 것이고 그동안 빛을 못 봤던 것들이 올해는 아마 빛을 보고 대박이 날 거기 때문에 제가 요띠분들을 찝었고요. 이 띠가 아닌 분들도 저는 뭐 이 띠 아니어도 아마 분명히 올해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람이 됐든 결혼이 됐든 자식이 됐든 이, 다 공평해요. 근데 요분들이 너무 애를 쓰셨었단 말이야.
음, 네.
그래서 요분들이 아마 뭔가 하나 속 시원한 그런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네 띠를 짚어드렸습니다. 요 네 띠분들, 돼지띠분들, 닭띠분들, 범띠분들, 소띠분들 끝까지 우리 하반기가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.
그쵸.
어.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지만 이분들이 좀 우직하시기 때문에 우리 또 남아있는 하반기에 내 숨어있는 복을 또 찾을 수 있도록 백두만신이 같이 끝까지 함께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믿고 찾는 점집 백두만신이었습니다.